나의 보석은 크리스찬 교회입니다. 우리는 흑암이 너무 짙어서 보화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다이아몬드는 만들어지기까지 많은 과정을 거치면서 빛을 내게 되고 백화점과 보석상에 진열됩니다. 그 가운데 많은 원석들이 값어치 없는 것이 되기도 하고 아주 정교한 세공을 통하여 값비싼 다이아몬드가 완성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흑암 속에서 보화를 발견하려면 견뎌내야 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고통 속에서도 용기를 내어 견뎌낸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보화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은 보화가 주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나는 이 글을 읽는 자들이 지혜롭고 현명해서 흑암 속에서도 다이아몬드 같은 보화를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감춰진 보화를 찾아 하나님의 신비를 체험하고 은혜 가운데서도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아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여 주신 것을 보화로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크리스찬 성도님들이여, 자신의 자녀들에게 항상 보배로운 자라 말하고 하나님이 보배롭게 여긴다고 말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이 흑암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있는 자들이 되어 세상을 이겨나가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경히 여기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 뜻대로 겸손하게 살 수 있도록 그들의 앞날이 열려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내가 보석임을 알고 살아가는 자는 불행과 어두움이 닥쳐도 결코 불행하지 않고 행복할 것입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이 보석인 것처럼 우리가 모인 교회도 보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보석은 크리스찬 교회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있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보석은 영원히 빛나고 예수님의 보배로움이 넘칠 것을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크리스찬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이 보배롭게 여기는 보석입니다. 보석인 여러분을 모두 사랑합니다.
크리스찬 교회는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전도하는 교회,
행함이 있는 교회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행복한 교회입니다. 꿈이 있는 교회입니다. 크리스찬 교회는 사랑입니다.